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도 우리 알바키님하고 또 요괴워치 버스터즈를 같이 플레이 해볼 건데요. 두 번째 보스랑 싸우는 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잘 하실 수 있겠죠?
뭐, 아마 그렇겠죠?
그리고 캐릭터도 이번에는 조금 더 쉽도록 둘 다 운가를 골랐는데요. 운가 같은 경우는 공격을 하면서 체력을 흡수하기 때문에 힐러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각자 잘하면 돼요.
음,
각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파우파라는 보스를 상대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응가.
자, 그래서 이번에는 쉬운 난이도를 먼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알바키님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고 하니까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자꾸 옆에서 운가 운가 그러는데 이 운가라는 것은 웅이 뭐야, 웅. 우리 한자 배웠으니까 웅.
웅, 곰.
곰, 그래, 곰. 그 곰하고 이 운가가 들고 있는 오른손이 뭔지 잘 보세요. 오른손. 아, 이따가 봐요. 일단 우파우파 구경하고.
네.
우파우파는 요괴워치에 등장하는 보스예요, 보스.
오. 할머니?
근데 다용이 그러기 때문에 제가 다용이 할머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영,
자, 그래서 운가의 오른손에 들고 있는 것을 보시면 어떻게 생겼나요? 뭘 들고 있나요?
방망이.
<laughs> 방망이에요? 이거 방망이?
그리고 약간, 면봉?
아니, 이게 무슨 면봉이야. 운가 이름에서 생각을 해봐. 이름에서. 운가.
똥.
응가를 들고 있는 거, 응가.
똥을 들고 있는 거야?
그렇지만 얘는 자기는 응가를 들고 있지 않다고 얘기를 해.
아, 이거 똥이었구나.
똥이 아니야. 똥처럼 생긴 막대기일 뿐.
아, 똥떼기?
절대 똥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아이템을 먼저 먹고, 아이템 먹었나요? 아이템? 아이템 안 먹었죠.
아니야.
자, 그러면은 아이템을 먼저 먹고 나서 우파우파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우니까 먹고 나서 싸우도록 하죠.
아이템 저기 있다. 물음표. 근데 이게 빨라서 좋다.
얘가 빠르고 X 버튼에 그 뭐냐, 무슨 날개 모양으로, <laughs> 날개? 아무튼 그렇게 생긴 거를 누르면은 공격을 하면서 체력을 흡수하기 때문에 그거를 쓰면은 굳이 이렇게 컨트롤을 할 필요가 없이 금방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일로 따라와요. 좀 자꾸 왜 안 따라와? 아래쪽으로 와주시고 그 물음표가 된 거를 먼저 먹어주세요. 아, 근데 아이템 여기 꽝이다. 꽝.
어?
꽝. 스태미나야, 스태미나.
헐.
스태미나 같은 경우는 싸울 때 아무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이템 없이 싸우죠. 여기는 주먹밥 같은 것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체력이 부족하면은 컨트롤을 해주면서 싸우면 됩니다. 컨트롤 잘 하시죠? 컨트롤. 자, 필살기를 쓸 때 피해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아이템 중에 폭탄 설치하는 게 있는데 폭탄 설치하면은 무조건 피해주세요. 무조건. 자, 폭탄 설치합니다. 멀리 피하지 말고 근처로. 근처로, 근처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데미지 엄청나지?
오. 한 번에 쭉쭉.
자, 이제 금방 잡겠네. 이제 쉬운 난이도는. 5분도 안 걸리겠다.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우파우파 할머니를 잡고 나면은 화가 납니다. 이 할머니가.
아, 이 사람도 변하네.
진우 우파우파. 근데 여전히 다용 그럽니다. 다용.
그렇죠? 다이용, 어차피 다용이 그러기 때문에 진 다용이 할머니.
다이용.
그럼 가보도록 하죠.
다용.
자, 우선은 아까 전에 포인트 구슬이 아까 없었나?
다이.
포인트 지금 몇 점 있나요, 포인트?
무슨
그 화면 왼쪽 아래 보면은 구슬, 이거 피해주고.
아, 왜 나 안 움직여, 안 움직여져.
잠깐. 구슬이 왜 없지? 일단 멀리 좀 떨어져 봐요. 멀리 좀 떨어져 봐. 멀리 좀 떨어져.
오씨, 번개 날려.
아, 구슬 있네. 오케이. 이거 먹어주고. 자, 그 다음에 그 진 우파우파 같은 경우는 그 마법을 쓰게 되면은 지금 저처럼 공격 같은 거를 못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면에 보시면은 하늘색의 동그라미가 있는데 그쪽으로 가줘야지 아이템 사용할 수 없는 거 빼앗긴 행동을 풀어주게 됩니다.
풀어야 돼, 빨리.
그러네, 그러네. 너도 걸렸네. 그러면은 이쪽 하늘색 동그라미가 있는 곳으로 와주세요.
빨리 가야 돼. 빨리.
자, 그리고 이 시간에 아이템 좀 먹도록 할게요.
아, 저 부엉이 자꾸 따라와.
자, 그리고 지금 체력이 없을 때는 X 버튼으로 상대방을 공격해주면은 데미지를 주면서 체력을 뺐을 수 있기 때문에 X 버튼으로 그 작은 작은 도깨비들 좀 잡으면서 도망가세요. 잡으면서. 오케이. 아, 나 또 뺏겼어.
아, 이거.
체력이 없을 때는 그거를 골고루 쓰면서 해주시고 일단은 버티고 있어요.
뭐야, 이거.
아니, 거기서 필살기 같은 거는 일단 피해주고.
이제 에너지가 얼마 없는데?
나한테 오네. 나한테 오네.
그래, 너한테 가라.
주변에 있는 작은 도깨비들을 X 버튼을 눌러서 공격을 해서 체력을 뺏어요. X 버튼. 아, 또 나야, 또 나야. 나한테만 와.
왜.
아니, 그 맞으면서 공격을 하지 말고.
아, 나 큰일 났다. 어떡해.
뭐 어떻게 죽는 거지, 그러면.
아, 왜? 나 죽기 싫어.
아, 일단 도망가. 체력이야. 체력이 없을 땐 도망가야지. 너 거기서 그냥 싸우면 어떡해.
그래, 도망갈게.
너는 작은 도깨비를 잡으면서 체력을 흡수해.
아, 그게 가능한 거야?
<laughs> 지금까지 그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 게임에 너무 집중하느라.
작은 도깨비를 그 X 버튼으로 잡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오케이.
체력 회복을 일단 하고 나서 여기를 도와주러 오세요. 도와주러 와야 돼요. 죽지 말고. 죽지 말고. 자, 일단은 저도 체력 회복 좀 해주면서 싸우도록 하죠.
아이템도 먹어야겠다.
아이템도 먹으면서. 근데 너 체력 회복이 왜 전혀 안 돼?
쓰고 있는데?
<laughs> 회복하는 거 맞아?
삼각김밥.
그거 먹어.
삼각김밥.
그거 먹어 그냥.
오케이, 삼각김밥.
자, 그럼 와서 싸우세요. 자, 일단은
세븐일레븐 삼각김밥.
아, 오케이. 나 일단 투명으로 대주고.
일단 삼각김밥을 써야겠다.
자, 그리고 나는 지금 나는 일단 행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풀고 나서 도와줄 테니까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근데 에너지가 얼마 안 다네.
누가?
내가 공격하면 안 돼.
우파우파?
아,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왜 안 움직여? 아, 왜 안 움직여?
이 마법에 걸렸으니까 안 움직이지. 그거를 말이라고 해?
아,
어디 있어? 아, 거기 있네. 그 주변에 있는 작은 도깨비들을 잡으면서 체력을 회복해. 그 다음에 이렇게 찌르기로 공격을 하면 된다고.
나 일단 파란색 풀어야 돼.
아니, 일단 도망가고, 오케이.
네, 풀어야 돼.
거의 다 잡았어, 이제.
그래?
쉬운 난이도라.
아, 이거 쉬운 거였어?
공격해주고, 나 찌르기 공격을 할 수 없다.
어려운데.
공격 좀 해, 공격 좀. 이제 거의 다 잡았어, 공격 좀.
어, 여기 있구나.
그냥 때려서 공격을 하자고.
어!
오케이. 자, 너 도망, 아, 너 죽는다, 너 죽는다.
아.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야.
어? 어, 나 죽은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야, 끝까지 포기를 하면 안 돼. 꼭 포기를 하지 마세요.
오.
포기를 하지 마시고, 끝까지 싸워주세요.
포기하지 마.
자, 일단 지금 둘 다 머리 위에 행동 불능이 떴으니까, 자, 따라오세요. 화면 왼쪽 아래 보면은 하늘색 동그라미가 있는데, 글로 가서 풀어주도록 하죠. 오케이. 자, 그리고 작은 도깨비 잡으면서 체력 회복 좀 하세요. 체력 회복. 오케이. 그것 좀 잡아요. 그것 좀 잡아. 아, 내가 잡았다. 너 죽었네.
헐.
<laughs> 아니, 너 뭐 하는 거야?
날 미끼로 썼네. 날 미끼로 썼어.
아, 잡을게. 죄송합니다. 자, 그럼 결국 2인 플레이인데, 혼자 잡겠네요, 혼자. 이게 <laughs> 2인 플레이가 더 어려워요. 2인 플레이가 어려워서 어쩔 수 없지 뭐. 아, 뭐, 지금 결국 나 혼자 하는 거잖아. 잡고, 잡고 쉬자, 잡고. 오케이. 아, 다 잡았네. 다 잡았네. 한 대 찌르니까 끝났네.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잡았으니까 여기도 탈출을 해주도록 하죠. 아, 벌써 시간이 거의 다 끝났네. 오른쪽 위에 보면은 시간이 있는데 그게 다 지나가면 끝이 나요. 그러니까 그 시간 안으로 다 잡아야 돼요. 원래는 한 번 정도, 3분의 1 정도 시간이 지날 때쯤이면 잡게 되는데 둘이 하니까 역시 어려워서 잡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자, 그럼 이번에도 아이템 어떤 거를 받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아, 근데 뭐 아이템 요괴들 딱히 좋은 거 안 나오니까 여기는 뭐 기대할 건 없어. 기대할 건 없고.
음.
그리고 이미 다 갖고 있어. 아, 잠깐 이게 궁금한 게 너도 죽어도 아이템을 받을 수 있나? 아, 죽으면은 지금 죽은 사람 보니까 도깨비 구슬 파워가 반으로 줄었네요. 129밖에 안 되네.
뽑기를 돌.
알바킴은 129밖에 안 되네요. 자, 빨간색. 아, 꽝. 자, 그럼 이번에는 우파우파 골드 티켓을 사용해서 어려운 모드로 도전을 해볼 건데요. 좋아, 좋아. 체력 회복 좀 해주고, 오케이. 오, 이게 할만해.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안 어려운 것 같다. 너 죽었어, 죽었어.
어.
자, 이번에는 우파우파 어려운 모드는 아무래도 알바킴님이 힘들어하셔서 잘 못할 것 같고요.
아, 너무 힘들어.
조금 쉬운 난이도 실버 티켓을 사용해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깰 수 있겠죠?
아, 아,
깨보죠. 이 정도는 깨보도록 하죠. 우리 알바킴님 벌써 지쳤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질 체력이에요. 아,
자, 가시죠.
아,
<laughs> 아니, 이거 못 이기면 어떡해.
아,
어렵나? 하긴 뭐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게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혼자 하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자, 우파우파는 이제 많이 봤으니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넘길 수 있나? 버튼 눌러봐. 안 넘어가네. 자, 우파우파 안 넘어가기 때문에 한 번 더 구경을 하도록 하죠.
아, 몇 번을 보는 거야, 맨날 다이영,
뭐 매일이야. 오늘 지금 처음 봤으면서. <laughs> 그치?
다이영. 아, 우리 할머니 같네.
오늘 처음 봤잖아. 자, 그럼 우선은 아이템을 빨리 먹고 나서, 나 들켰다.
뭐 또 먹었다.
아까 내가 먼저 죽어서 그래. 내가 먼저 안 죽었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텐데.
이거 펀치 나왔다.
아, 그거는 로켓펀치라고 해서 데미지를 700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건데, 그거는 뭐 나중에 아무 때나 쓰죠. 아이템 먹었어요 지금? 아이템 먹었으면은, 자, 일단 여기 큰 길가로 오세요. 아래쪽으로 와서 여기서 싸우도록 하죠. 자, 길가로 와요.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유인을 해서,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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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자, 자. 먼저 때려주세요. 먼저 때려줘요.
뭐야, 뭐야.
다용이 할머니 등장했어, 등장. 자, 가죠. 가죠, 가죠, 가죠. 가죠? 오케이, 나는 숨는다. <laughs> 난 숨는다. 오케이. 자, 이게 옆에 있는 거를, 옆에 있는 거 없애, 없애.
뱀장어, 뱀장어, 뱀장어.
뱀장어도 없애지고. 오케이. 얘도 없애자. 이게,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자, 그 다음에 체력을 회복해주고, 그렇지. 자, 내 작은 도깨비들은 내가 잡을 수 있을 만큼 잡을 테니까, 아이템 아까 뭐 먹었다고 했지?
로켓펀치. 그거 이미 썼는데?
아, 이렇게 벌써 썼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많이 단 거야.
옆에 있는 애 좀 없애주세요. 그럼 옆에 있는.
아, 쟤 무슨 포켓몬 팬텀 닮았네?
오케이. 팬텀 제가 포켓몬은 안 해서 잘 모르겠고요. 팬텀이 뭐야?
팬텀 있어. 그 고오스 진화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나만 안 죽으면 돼.
왜 너만 안 죽으면 돼? 나도 안 죽어야지.
<laughs> 아니, 너는 죽어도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지금 내가 다 때려놔서 그런 거 아니야?
오케이. 아니지. 아니, 원래 힐러가 중요해, 힐러가.
힐러도 중요하지만 킬러도 중요해요. 전 킬러예요.
아니, 또 킬러 같은 소리 하지 말고요.
쌍칼 들고 있잖아. 아, 오이.
진짜 아재 같은 개그 하고 있어. <laughs> 힐러, 킬러가 뭐야, 힐러, 킬러.
저 아재 아니에요.
아재 맞습니다. 우리 알바킴도 그렇고 저도 아재 맞아요, 아재요.
아재.
아재 맞죠? 정말 아재네요, 아재.
아재. <laughs>
하는 말이 아재예요.
자, 그럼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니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내 체력을 먼저 회복을 해주고.
오,
오케이.
오, 오.
자, 너 혼자 체력 너 갑자기 왜 죽었어?
한 대 맞았어.
아, 이런.
아, 이게 너무 짜증나. 이거 뭐 기술 못 쓰게 되는 게 이게. 아, 좀.
그거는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너, 내가 이제 체력 회복을 해줄 때 근처로 좀 오지. 자꾸 도망가니까 내가 회복을 해줄 수가 없잖아. 일단은 머리에 이제 못 쓰는 거를 해제하고 나서 싸우도록 하자고. 또 어디 있어? 아, 나 또 걸렸어. 또 걸렸어. 아, 왜 자꾸 나한테 오는 거야?
아, 이거 걸리는 게 너무 짜증난다, 이거. 안 돼.
자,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해제하는 거 거기 있어? 아, 해제를 먼저 해.
난 안 걸렸어.
아, 그래?
어, 난 지금 때리러 가는 거야, 계속.
아, 근데 왜 아까 걸린 것처럼 얘기했어?
아, 그게 짜증난다고, 그냥 얘는.
<laughs> 아니, 참. 야, 근데 걸린 줄 알고 계속. 아, 그리고 너 체력 회복을 어디 걸렸네. 걸렸어, 걸렸어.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아래쪽에 보면은 그쪽으로 도망가면 돼. 거기 말고, 거기 뭐 또 지하철 탈 거야, 거기 가서? 거기를 왜 가?
아, 몰라. 여기서 환승하는 줄 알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너 그거 빨리 일로 오라고.
그래, 오.
오른쪽으로 와서 내려와야지.
어.
너 하나도 안 피해. 다 맞고 다녀, 니 진짜.
아, 얘네가 자꾸 따라오는데 어떡해.
걔는 어차피 체력이 별로 안 다니까 그냥 무시하고 도망가면 돼. 우파우파가 쓰는 필살기만 잘 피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어, 됐어, 됐어. 아, 진짜
자, 내 근처로 좀 와, 근처로. 체력 회복해주고. 그렇지. 자, 그래. 나는 이거 걸린 거를 풀고 있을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뭐 안 돼.
어, 안 돼.
너 왜 갑자기 혼자 달아, 왜?
아, 얘 뭐 계속 기술 쓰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도망가.
나 도망가라고?
아니, 야. 근처에서 도망을 가야지. 자꾸 혼자 가면 어떡해. 야, 나한테서 도망을 가지 말고.
아,
아니.
아, 또 저리 가야 돼.
그러니까 그걸 막무가내로 뚫지 말고 피하면서 가야지.
어,
피하면서, 피하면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따라와, 따라와. 자, 일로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어,
오면은 내가 체력 회복해 줄 테니까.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
자, 체력 관리를 잘 하면서 싸워줘야 돼. 아, 그리고 니 또 걸렸어, 그거.
아, 뭐야, 이거.
그러니까 위쪽으로 올라와서 하늘색이 있는데 거기로 가주세요.
아, 미치겠다, 이거.
<laughs> 오늘 깨야 돼, 오늘 깨야 돼. 자, 오늘 깨야 됩니다. 오케이. 자, 체력 오면 체력 회복 해줄게요. 오세요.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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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리고 얘네들은 조금 없애고, 없애면서 싸우도록. 자, 또 걸렸네요, 또.
아, 이상하게 진짜 자꾸 걸리네?
그러니까 그거는 빨리 풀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얘네들 빨리 없애주고 나서, 그 다음에 공격을 해줘야 돼요.
아, 정신이 없네.
그러니까 너는 걸리면은 그거를 일단 빨리 풀 생각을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아이템은 내가 먹고 쓸 테니까, 오케이. 자, 지뢰 설치를 내가 할 테니까 와서 공격을 해요. 와서, 자. 오케이. 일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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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안 걸리려나?
아, 너무 좀 멀리 떨어졌는데?
아, 안 걸린다.
아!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아니, 너는 혼자 뭐 하고 있어, 거기서? <laughs> 같이 좀 싸워, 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따라갈게. 아, 자꾸 이거.
나 또 걸린다, 나 또 걸린다. 아, 너 아무것도 안 걸리고 있으니까 따라오세요. 아무것도 안 걸리고 있어요. 공격도 내가 다 받고 있고요. <laughs> 걸리는 것도 내가 다 걸리고 있어, 지금. 자, 지금 시간이 없다, 시간이 지금 이 잡는 게.
아.
체력이 거의 안 달았잖아. 이거 실패하겠는데?
아, 길이 너무 이게 지도랑 매치가 안 돼.
지도랑 똑같아.
아니야, 이게 방향이 좀 달라. 이거 기울어져 있어. 그래서 내가 지금 헷갈린 거야.
네가 이거를 눌렀겠지.
아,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laughs> 다시 눌러, 위에 버튼을.
아, 이렇게?
오른쪽 위에 보면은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는데, 아니, 마법도 내가 지금 다 걸리고 있는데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어디서? <laughs> 나 지금 이거 푸느라 바쁘잖아, 푸느라.
얘 얼마나 때려야 돼?
응? 뭐라고? 자, 일단은 싸우고 계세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나 죽을 뻔했어, 나 죽을 뻔했어. 아, 나 죽었어.
아, 진짜.
죽겠다. 죽겠다.
아, 아,
<laughs> 아니, 니 여태까지 뭐 하다가 이제 와서 그거 걸리냐고. <laughs>
아,
아, 이거 또 죽겠다, 죽겠다.
아, 나 이거 너무, 아, 진짜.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파우파를 상대로 어려운 난이도는 물론 두 번째 실버 티켓을 사용한 난이도도 클리어를 못했습니다. 어쩌죠? 다음에 다시 도전을 해야 될까요? 알바키님 오늘 난이도가 많이 어려웠나요?
네, 많이 어려웠어요.
어느 정도 어려웠나요? 어느 정도?
어,
자, 1점에서 100점 중에 몇 점?
95점.
95점으로 어려웠어요? 거의 제일 어려웠다는 거 아니에요? 제일 어려웠다는 거?
네, 너무 힘들어요.
이거보다 어려운 거면 무조건 100점 나오겠네요. 100점. 언젠간 우파우파를 다시 도전해 보도록 하죠.